안녕, 나는 드넓은 바다에 헤엄쳐 다니는 돌고래야.
하루는 여느 때처럼 친구들과 함께 고등어 떼를 쫓아가는데.
갑자기 여러 갈래의 줄이 내 몸을 조이더니 나를 마구 끌어당겼어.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떠보니 어두컴컴한 곳에 갇혀 있었어.
어느 날부터인가 몸이 조금씩 아파오기 시작했어. 먹이를 부르지 않을 때면 온종일 울기만 하는 돌고래도 있었고 한없이 제자리만 뱅글뱅글 도는 돌고래도 있었어.
그러던 어느 날 여태껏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 여기저기 이것저것 꼼꼼히 살펴보았어. 그 사람들은 바로 나를 바다로 돌려보내 주기 위해 온 사람들이었어.
처음 먹이 훈련을 하던 날, 나는 살아있는 생선을 보자마자 덥석 물었어. 나는 괜히 으쓱해졌어.
나는 드넓은 바다로 나갈 준비를 마쳤어.
나는 용기를 내서 가두리 밖으로 힘차게 헤엄쳐 갔지.
얘들아, 너희도 제주도에 오거든 내가 사는 바다에 꼭 들러줘. 내 이름 제돌이를 부르면 나도 너희들을 만나 반갑다고 물 위로 멋지게 솟구쳐 오를게. 그럼 우리 이제 바다에서 만나.